안녕하세요. 왕초보도 따라하는 엑셀, 왕따엑셀 문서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는 제가 이 엑셀을 처음 접하는 엑셀 왕초보 분들도 엑셀을 잘 활용하실 수 있도록 이 엑셀 함수에 대한 부분과 이 메뉴, 기능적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자, 앞으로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강좌를 진행해 볼까 해요. 그래서 어, 회사에서 자주 사용할 만한 그런 서식들, 엑셀을 활용해서 사용할 만한 서식들을 가지고 어, 문서를 사용하는 방법이라든지 또 문서에 대한 설명과 또 그 안에서 이 함수와 수식들, 그런 것들에 대한 설명을 하는 방식으로 한번 강좌를 진행해 볼까 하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주문서 서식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 주문서라는 거는 물품을 구매할 때 사용하는 문서의 한 종류고요. 그리고 기업에서 그 물품 구매 담당자가 공급업체의 견적서를 가지고 뭐 우리가 필요한 물품의 그런 품명이라든지 수량이라든지 단가라든지 뭐, 뭐 납품 일자 이런 정보들을 기입을 해서요. 공급업체한테 이러이러한 물건을 구매를 하겠습니다 하는 의사를 표시할 때 사용하는 문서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래서 이 주문서를 기본적으로 구성하고 있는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뭐 우리 업체가 어떤 업체인지 설명하는 그런 구매업체에 관련된 사항도 있어야겠고요. 또 물품의 이름, 규격, 크기, 수량, 금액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납기 일자, 뭐 인수 장소나 인수 조건이 있으면 그런 것들도 적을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이 주문서를 그런 항목들을 가지고 잘 이제 배열을 하고 구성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 주문서랑 발주서를 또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주문서는 이 상대 공급업체가 먼저 제시한 견적서를 토대로 이 구매업체에서 주문하고자 하는 물품을 이제 보내는 거라면, 발주서 같은 경우는 먼저 견적서를 받는 게 아니고요. 이 공급업체의 특정 물품을 제가 먼저 품명, 수량, 단가, 가격 등을 제시하면서 공급업체 쪽으로 보내는 문서예요. 그래서 이 사실 주문서와 발주서는 서로 의미가 이제 비슷하기 때문에 기업의 이제 특성에 따라서 혼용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 그러면은 한번 이 주문서 서식 이 위쪽 상단부터 이 밑에 부분까지 이 하단 비고사항까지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입력을 하면서 한번 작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피씨 부품에 대한 주문을 하는 주문서를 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자, 여기 귀하 부분은 뭐 어떤 업체로 주문을 하는지 이 귀하란을 입력을 해주는 거겠죠? 제가 물건을 주문하는 업체, 그래서 피씨랜드라고 한번 적어 볼 거고요. 그리고 여기 날짜는 이 물건을 주문서를 넣는 날짜, 그래서 오늘 날짜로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는 이제 주문하는 회사의 정보죠. 이제 그러니까 우리 회사가 주문한다고 하면은 우리 회사의 정보를 넣어야겠죠. 그래서 상대방이 어, 이런 정보들을 입력해 주면은 이제 상대방이 우리 회사 쪽으로 뭐 연락을 취하고 싶을 때 우리 회사의 정보를 이제 쉽게 이렇게 보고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런 정보들을 입력해 주는 거고요. 자, 처음에 이제 상호부터 이제 사업자 번호까지, 그리고 이렇게 대표자 성명도 입력을 해주고, 여기 회사 직인을 찍어줄 수 있으면 여기 이제 찍어주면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대표자 전화번호라고 나와 있는데 이건 회사의 전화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팩스 번호도 마찬가지로 회사 번호, 회사의 팩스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주소 부분, 어, 이 주소는 뭐 한 줄이 들어갈 때는 짧게 그냥 이렇게 한 줄로 끝내면 되겠지만, 만약에 두 줄 이상 길게 들어갈 수 있잖아요. 두 줄 이상으로 쓰고 싶다고 하면은 예전 강의들을 다 찾아보면 이제 나올 거예요. Alt Enter를 눌러서 줄바꿈 기능을 이용해서 두 줄로 입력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담당자의 성명은 이제 그 아랫부분에다가 넣어주고, 여기 이렇게 메일 주소까지 상대방이 연락을 취할 수 있도록 이제 메일 주소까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주문 번호를 넣어서 이 주문이 헷갈리지 않도록 구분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주문번호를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목 부분에는 이 주문서가 어떤 주문을 하는 건지, 그래서 이제 제목을 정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품명 부분인데요. 품명. 품명은 어, 이 컴퓨터 부품이니까 이 메인보드, 메인보드와 그 다음에 이 에스에스디 카드를 주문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규격도 넣어주고요. 규격. 그 다음에 이제 수량을 넣어야 되는데요. 이 수량하고 단가가 이게 들어가면은 금액이 자동으로 입력되도록 여기 지금 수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수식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에이치 십삼이 수량이고 엘 십삼이 단가죠. 이 예전에 다 함수 강좌 진행했을 때 설명을 드린 부분이라서 이 if 함수가 궁금하시면 한번 찾아보시고요. 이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만약에 이 수량 곱하기 단가가 영이라면, 이게 영일 때는 이게 지금, 어, 이 따옴표 두 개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거는 이 공백, 공백을 나타내는 그런 기호죠. 이 공백을 나타내는 거고, 만약에 영이면은 공백을 보여주고 그게 아니면 수량 곱하기 단가 값을 보여줘라 해서 지금 수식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if 함수를 사용하는 이유는 그냥 함수를 넣게 되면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냥 넣게 되면 이렇게 영 값이 나와요. 왜냐면 영 곱하기 영이니까 영이죠. 그래서 영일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보여주도록 되어 있는데 영 값을 지금 보여주지 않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if 함수를 사용해서 이렇게 함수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부분으로 들어가면 지금, 어, 이제 sum 함수가 나오죠. 이 위에 금액의 첫 부분, 지금 피 십삼이죠. 피 십삼부터 유의 이십팔, 금액의 마지막 부분까지 마찬가지로 이거는 이 sum 함수를 사용해서 이 금액, 금액들을 더한 값이 영이면은 그 공백을 넣고, 그게 아니면 이 함수들 sum 함수를 사용해서 더한 값을 보여주는 그 함수가 지금 입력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수량을 이렇게 입력을 하고 단가, 단가를 입력을 하면 지금 수량이 두 개고 단가가 십만 원이니까 금액은 이십만 원이 되겠고, 수량이 네 개고 단가가 구만 칠천오백 원이니까 삼십구만 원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합계까지 썸함수를 사용해서 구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비고 부분으로는 여기 납품기한하고 납품 장소, 검수 방법, 결제 조건이 나오는데, 뭐 납품기한은 뭐 따로 없으면 비워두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검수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을 뭐 받고 나서 검수할 것인지 아니면 배송 전에 검수를 요청할 것인지 뭐 이렇게 적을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배송 전 검수. 그다음에 이제 결제 조건 같은 경우에는 이 결제 조건은 뭐 물품을 받기 전에 선결제를 먼저 할 것인지, 물품을 받고 나서 결제를 진행할 것인지, 또는 뭐 금액이 클 경우에는 계약금, 잔금 형태로 이렇게 할 것인지 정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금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선결제를 하는 걸로 하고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이 주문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 제가 서식을 따로 받을 수 있는 링크를 올려 드릴 테니까 이 주문서를 받으셔서 한번 함수를 활용해서 문서를 어, 한번 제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